엄마랑 함께.
아장아장 아기 코끼리 두 마리. 엄마랑 함께 있으니 듬직해 보여.
동글동글 아기 고양이 세 마리. 엄마랑 함께 있으니 사랑스러워.
요리조리 아기 날다람쥐 네 마리. 엄마와 함께 있으니 용감해 보여.
오들오들 아기 펭귄 한 마리. 엄마랑 함께 있으니 따뜻해 보여. 우리도 함께 할까요? 여덟 가족이 함께 있으니 훨씬 따뜻하구나.
엄마와
함께 있으면 언제나 행복해요.